쿠카 안녕하십니까, 쿡니니 여러분, 쿡이영입니다. 여러분들께 요리라는 것이 어렵고 재미없는 것이 아닌 쉽고 재미있는 것이란 걸 알려드리기 위해 채널을 개설하게 됐습니다. 바쁜 사회에서 집밥을 해드시는 것이 어려운 것이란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기에 매번 음식을 시켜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매번 받는 월급에서 식비로 나가는 금액이 작지 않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. 제가 재미뿐만 아닌 여러분들의 지갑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. 배달 음식이나 외식으로 드시는 것이랑 비교되지 않는 맛, 오히려 더 맛있는 레시피가 되도록 노력하고 또 연구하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다른 레시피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지갑이 무거워지고 요리가 즐거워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쿡이영이었습니다.